네, 오늘 그 이계영 토마스 모어 형님 계정으로 유튜브를 오늘 찍게 된 김현욱 가브리엘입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는데 투자를 할 수 있을까? 이것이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저하고 가깝게 지내는 주식을 생각도 안 해보고 주식을 처음 해보는 분들이 저에게 물어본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저도 주식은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제가 지금 투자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 계기는 사실은 작년 말부터였습니다. 작년 말에 2008년도가 생각이 나는 겁니다. 2008년도에 제가 무역회사에 있었는데 2008년도 어느 날 990원 하던 환율이 1600원이 되고, 그리고 얼마 전까지 주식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지수가 상승해서 주식 투자가 붐을 이루고 또 부동산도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그랬던 경험이 생각이 났습니다. 더하여서 얼마 있다가 금값이 너무 올라서 아이 돌반지를 사는데 애를 먹었던 기억이 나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데자뷰처럼 이렇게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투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었습니다. 전 주식을 너무너무 무서워하기 때문에 주식은 생각해 본 적도 없었고, 그래서 금이나 외환에 제가 경험하고 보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졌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성당에서 친하게 지내게 된 저 이계용 토마스 모어 형제님께서 이제 그 주식 그 투자 회사에 계시고 이제 저에게 멘토가 되어주시겠다고 해주면서 저를 많이 지도해 주셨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돌아보고 생각을 하면 처음에 저는 이렇게 쪽집게 과외 선생님처럼 막 단기간에 가르쳐주는 스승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난 1년을 이제 공부하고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그런 사람보다는 백전노장이 훨씬 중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투자는 삶이고 내가 하는 것이고 내가 보고 경험하고 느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반려자처럼 친구처럼 멘토처럼 같이 숨쉬고 이야기해주고 진심으로 함께 해주는, 외로움을 함께 해주는 그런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았고, 그래서 저는 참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오늘 그래서 유튜브를 찍는데 제가 이제 유튜브를 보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봅니다. 저 가까운 분들, 저하고 똑같은 분들, 주식을 해본 적도 없고 주식에 관심도 없었는데 지금 상황이 2008년도하고 비슷해서 뭔가 해야 될 것 같다. 뭔가가 변동성이 너무 크다. 그런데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다.
그런 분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고백하듯이 쓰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투자는 소중한 일을 위해 지금 누리고 싶은 것을 참고 미래에 묻어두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소중한 것은 내 자신, 내 아이, 내 가족도 됩니다. 사실 이 세상에서 가장 밉고 헤어지고 싶고 그래도 헤어질 수 없지만 사랑해야 되는 존재는 내 삶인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나에게 가장 큰 상처를 준 것은 내 삶이었습니다. 그런 삶을 끊어서 버려버리는 것이 자살 아닙니까? 얼마나 힘들면 삶을 버리기까지 하겠나요? 그럼에도 그렇게 애증스러운 삶임에도 불구하고 삶을 사랑하는 것, 이미 다 망가져버리고 미래도 볼 수 없고 늙었고 가진 것도 없다 그래도 다시 한번 그 삶을 위해서 투신하는 것, 그것이 저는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꿔 말하면 내가 아무리 가진 것이 없지만 적어도 내 아이한테 뭔가 도움이 되고자 이 남은 삶을 소중하게 쓰는 것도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랑, 믿음, 소망이 투자와 연관이 돼 있다고 저는 고백을 합니다. 저는 사랑은 소중한 것, 그 소중한 것을 음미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소중한 건 뭘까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삶을 음미하는 것입니다. 음미해보니 삶은 너무너무 힘들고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 삶을 용기를 가지고 꿈틀거려 보는 것, 그게 저에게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은 저에겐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 꿈틀거리는 용기로 도전해 보는 것, 그것이 소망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아무것도 없고 내가 아무것도 희망을 가질 수 없어도 그래도 지금 이 순간 포기하지 말고 그래도 내가 소망을 위해서 용기를 가지고 그래서 자그마한 믿음의 씨앗을 가지고 이제 뭔가 해보는 것. 적어도 나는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10년 후 내 아이가 내 나이가 됐을 때 아빠 나 뭐 하고 싶어요 할 때 그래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했다. 그리고 10년 동안 공부했다 하면서 줄 수 있는 것을 가지는 그런 희망을 가지는 것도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투기는 저는 겸손함을 잇는 것, 나 자신을 모르는 것, 끊임없이 배우고 듣고 반성하는 것을 소홀히 하는 모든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뜬구름 잡듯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투자와 관계돼서 연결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이 책을 읽으면서 구절구절에서 나오는 것들을 통해서 현실적인 것과 접목이 됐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수익은 시장이 준다라고 합니다. 이 말이 참 평등한 것이 뭐냐면요. 내가 똑똑해서 수익을 얻는 게 아닙니다. 바꿔 말하면 투자 회사에 있는 오랜 경험을 가진 사람이나 나나 회사가 나에게 허락, 아니죠. 시장이 나에게 허락해주지 않으면 수익을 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주식을 공부하려고 할 때 이계영 토마스모 형님께서 저에게 항상 주의해서 말씀 주셨던 것이 초심자의 행운이었습니다. 9.11 사태 때 어떤 분이 이렇게 주식이 폭락하게 되면 큰 수익을 얻는 어떤 상품을 장난삼아 넣었는데 9.11이 터져가지고 어마어마한 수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지금 교도소에 있다고 하는 말을 제가 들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행운을 갑자기 받으면 로또에 당첨된 사람이 인생을 망치듯이 자기 자신의 꼴값을 모르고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것처럼 그런 것을 조심하라고 해줬습니다. 근데 이 말을 거꾸로 보면 지금 상황이 초심자의 행운을 누릴 수 있을 만큼 변동성이 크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못하면 주식시장이 투자가 너무너무 쉽구나, 이건 난 정말 잘해야 하는 착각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바꿔 말하면은 똑똑한 사람이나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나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이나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시장이 돈을 벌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투자를 하기 좋은 시기라는 뜻이기도 하다고 저는 봅니다. 가깝게 우리가 경험을 해서 보면은, 그래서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요즘 뉴스를 한번 보십시오. 뉴스를 보면은 주식이나 부동산을 하늘 높은 듯이 모르게 높게 보이지, 이렇게 높다고 계속 오르고 있다고 하지만 실물경제 GDP나 현재 수출이나 내용을 보면 아주 안 좋습니다. 주식은 현재 그런 말은 잘 아시는 분들 말에 의하면 주식이 실물경제를 너무 앞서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뒤로 와서 이제 적당한 거리를 갖추게 되는데, 지금 상황들이 2008년도가 너무 비슷하고, 그리고 이번 코로나 사태를 배제하고도 봤을 때 10년 주기가 돼서 어느 정도 부동산에, 아니죠, 자본주의 시장에서 겪게 되는 하나의 사이클에 근접했다고도 생각할 수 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그러한 그 교수님도 아무리 노력해도 시장을 예측해서 맞출 수 없으니 단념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지금 단순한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투자를 한다면요.
그래서 냉정하게 결과를 보고 투자의 시기와 기간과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될까라고 많은 분들이 저도 고민을 했었습니다. 막상 이제 알겠어. 지금 변동성이 크니까 뭘 해야 되지? 하고 이제 알아봤는데 다들 너무너무 잘 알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가면 귀찮아하거나 설명을 해주지만 제가 못 알아듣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시장은 내가 잘해서 수익을 얻는 것이 아니라 시장이 수익을 준다는 것. 그것으로 우린 평등하니까 지금 시기에 한번 도전해보자고 제가 이제 내용을 적은 겁니다. 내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 소중한 것들을 위해서요. 그래서 저는 제 아이를 위해서 다음과 같은 계획을 짰습니다. 제 아이가 9살입니다. 10년 후면 19세, 어른이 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때는 대학을 들어가서 대학 등록금이 필요할 수도 있고, 만일에 그 아이가 대학 등록금은 내가 벌 거니까 먼 훗날 더 돈이 필요해요 하면은 복리로서 그 자산을 이렇게 계속 안전하게 가질 수 있는 것을 이 아이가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10년 후, 20년 후에 똑같은 이런 상황이 났다면 내가 가진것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요 하는 것을 그러한 아픔을 겪지 않게 아빠가 만들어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모로서 저는 이번에 이제 아이에게 이러한 것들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젊은 사람들이 많고 이제 역동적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그러한 시장 중에 하나가 이제 중국 다음에 베트남과 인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설명하는 이거 말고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으면 그걸 하십시오. 저는 제 아이를 위해서 제 아이 계좌에다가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아이한테 증여해 줄 수 있는 것은 10년에 2천만 원이 최고라고 합니다. 10년 후면은 제 아이가 19살입니다. 2천만 원이 있든 없든 100만 원만 있든 아이에게 뭔가를 해주면 그것이 10년 후에 시드머니가 될 것이고, 10년 동안 아빠가 열심히 준비해서 공부를 했다면 10년 후 아이에게 시드머니를 주고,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이 상황은 이러이런 상황이 하면서 같이 멘토가 돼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토마스 형님이 저에게 그렇게 해주듯이 제가 제 아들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지요. 현실적으로 제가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컴퓨터에서 나오는